역사인문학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견자단이 감독 제작 주연 강호의 비극적 영웅, 교봉의 이야기, 고려와 요나라의 전쟁이란 주제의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신라의 소정방 피살사건 소정방과 김유신이 보여준 국제정치의 본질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소정방의 죽음은 당시 신라와 당나라의 관계, 그리고 삼국통일 과정에서 벌어진 복잡한 국제정치적 상황을 상징하는 중요한 사건이다. 김유신과 소정방의 관계, 신라와 당의 동맹과 갈등, 그리고 나당 전쟁의 흐름은 단순히 한반도 역사에 국한되지 않고 동아시아 국제질서를 이해하는 중요한 열쇠가 된다. 당시 신라와 당나라의 관계는 협력과 긴장이 교차하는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었다. 신라는 삼국 통일을 위해 당나라의 군사적 지원을 필요로 했다. 그러나 동맹은 필요에 의해 선택된 것으로 신라는 애초부터 대등한 관계를 기대하기 어려웠다. 당나라는 백제와 고구려를 정복한 이후 신라조차 자신의 영향권에 포함하려는 의도를 숨기지 않았다. 백제를 정복한 직후 당나라가 백제 영토를 신라에 나누어 주겠다고 제안한 것은 당이 신라를 단순한 속국으로 간주했음을 보여주는 사례다. 그러나 김유신을 비롯한 신라의 지도층은 이를 단호히 거부하며 자주성을 유지하려는 노력을 기울였다. 소정방은 이러한 갈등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었다. 백제 정벌 당시 그는 당나라 군대를 이끌고 한반도에 도착했으며 신라의 김유신과 함께 백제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다. 그러나 이 성공은 두 인물 간 갈등의 시작이기도 했다. 백제의 수도 사비성에서 양측이 처음 대면한 순간부터 두 사람 간의 관계는 긴장으로 가득 차 있었다. 소정방은 신라군이 사비성에 늦게 도착했다며 김유신의 부하를 처형하려 했고, 이에 김유신은 강력히 반발하며 갈등이 표면화되었다. 소정방과 김유신의 갈등은 단순히 두 장군 간의 작전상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신라와 당나라의 근본적인 관계와 권력 다툼의 축소판이었다. 이 갈등은 삼국통일 과정에서 동맹의 본질, 민족적 자존심, 그리고 국제질서 속 약소국의 생존 전략을 탐구하는 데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현대 국제정치에서 약소국들이 강대국의 압력 속에서 자주성을 유지하려는 노력과 상당히 유사한 양상을 보인다. 소정방은 당나라의 군사적 확장을 대표하는 인물이었다. 백제 정벌 당시 그는 당의 총사령관으로 임명되어 신라와의 연합작전에 참여했지만 그의 태도는 동맹국으로서의 신라를 존중하기보다 하위 파트너로 간주하려는 의도를 강하게 드러냈다. 반면 김유신은 신라의 독립성과 자주성을 수호하려는 지도자로서 소정방의 이러한 태도에 강력히 맞섰다. 이 갈등은 백제 멸망 직후 벌어진 사비성 회동에서 극명히 드러났다. 백제 멸망 직후 소정방은 신라군이 합류 시기를 지키지 못했다는 이유로 김유신의 부하를 처형하려 했고, 김유신은 이에 강하게 반발하며 우리 신라의 군대는 오히려 당나라군을 먼저 공격할 수도 있다고 경고했다.
이는 단순한 작전상의 다툼이 아니라 신라가 당나라의 군사적, 정치적 지배를 거부하겠다는 의지를 상징적으로 드러낸 사건이었다. 김유신의 태도는 당시 신라의 독립적 국가 정체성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현대 국제 정치에서 약소국 지도자들이 강대국의 간섭에 맞서는 전략적 결단과도 연결된다. 이 사건은 단순한 작전상의 갈등이 아니었다. 소정방의 태도는 당나라가 신라를 하위 파트너로 취급하려는 태도를 상징적으로 드러낸 것이었고, 김유신의 반발은 신라의 독립성과 자주성을 수호하려는 의지를 보여준 것이었다. 이후에도 두 사람은 백제 영토 분배 문제, 당나라 병사들의 횡포 등으로 지속적인 갈등을 겪었다. 특히 소정방이 백제 영토 일부를 신라의 장군들에게 시급으로 지급하겠다는 제안을 했을 때 김유신은 이를 강하게 거부했다. 이는 단순히 영토 문제를 넘어 신라가 당나라의 간섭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한 사건이었다. 소정방의 죽음은 이러한 갈등이 극단으로 치달은 결과로 보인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소정방은 신라의 김유신에 의해 독살되었으며 그의 시신은 단교 아래 묻혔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신라가 당나라의 압박에 맞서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내린 정치적 결정으로 해석된다. 반면 당나라의 공식 기록은 소정방의 죽음을 병사로 간략히 처리하며 신라와의 갈등을 철저히 은폐하고 있다. 이는 당나라가 자신의 약점을 감추려는 시도로 보이며 당시 동아시아 국제 정세의 복잡성을 보여주는 사례다. 이 사건은 신라와 당나라 간의 동맹 관계가 필연적으로 적대 관계로 전환될 수밖에 없었음을 상징적으로 드러낸다. 동맹은 처음부터 동등하지 않았으며 당은 삼국 통일 후 신라를 자신의 속국으로 삼으려는 의도를 명확히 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신라는 삼국 통일이라는 목표를 달성한 후 곧바로 나당 전쟁을 준비하며 자주성을 지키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펼쳤다. 나당 전쟁은 신라와 당나라 간의 갈등이 폭발한 결정적인 사건이었다. 신라는 백제와 고구려 유민들을 적극적으로 포섭하며 민족적 연대를 강화했고 이를 바탕으로 당나라에 맞서 싸웠다. 매소성 전투는 나당 전쟁에서 신라가 거둔 가장 중요한 승리 중 하나였다. 이 전투에서 신라는 지형적 이점을 활용해 당나라 군대를 대규모로 격퇴하며 단순히 동맹국이 아니라 독립적인 군사적 역량을 가진 국가임을 증명했다. 이 승리는 신라가 당나라의 패권에 맞서 민족적 자주성을 지킬 수 있음을 보여준 사례로 오늘날에도 중요한 역사적 교훈을 제공한다. 기벌포 해전은 나당 전쟁의 마지막 전투이자 신라가 당나라를 완전히 물리친 결정적 전투였다. 이 해전에서 신라는 당나라의 해군을 완전히 괴멸시키며 나당 전쟁을 종식시켰다.
이 승리는 신라가 한반도의 독립성을 유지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며 삼국 통일의 성과를 굳건히 지켰다. 소정방의 죽음과 나당 전쟁은 당시 동아시아 국제 질서에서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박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였다. 신라는 당나라의 군사적 지원을 필요로 했지만 이를 단순히 의존하지 않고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해 철저히 전략을 세웠다. 이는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박 속에서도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현대 국제 정세에서도 이러한 교훈은 여전히 유효하다. 약소국은 강대국과의 관계에서 단순히 종속되기보다는 자국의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며 민족적 연대를 강화하고 독립성을 지키기 위한 전략적 결정을 내려야 한다. 소정방의 죽음은 단순히 한 인물의 죽음이 아니라 당시 신라와 당나라 간의 복잡한 정치적, 군사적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신라가 당나라의 압박에 맞서 싸우며 민족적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어떤 결단을 내렸는지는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력 속에서도 자주성을 유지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현대의 국제 정치에서도 이러한 교훈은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박 속에서 자주성을 유지하기 위해 민족적 연대를 강화하고 강력한 지도력을 발휘하며 외교적, 군사적 전략을 철저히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 신라가 김유신과 같은 지도자를 통해 당나라의 압박에 맞섰던 것처럼 오늘날에도 약소국은 민족적 자부심과 전략적 결단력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자주성을 유지해야 한다. 소정방의 죽음은 이 갈등의 극단적인 결과로 해석될 수 있다. 삼국유사에 따르면 소정방은 신라의 김유신에 의해 독살되었으며 그의 시신은 단교 아래 묻혔다고 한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신라가 당나라의 압박에 저항하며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 내린 정치적 결단이었다. 당시 신라가 이러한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은 당나라와의 갈등이 이미 동맹의 한계를 넘어섰음을 보여준다. 소정방의 죽음 이후 신라와 당나라 간의 관계는 더욱 악화되었으며 결국 나당 전쟁으로 이어졌다. 나당 전쟁은 신라가 당나라의 패권에 도전하며 자국의 독립성을 지키기 위해 벌인 전쟁이었다. 신라는 백제와 고구려 유민들을 적극적으로 포섭하며 민족적 연대를 강화했고 이를 통해 당나라의 대규모 군대를 물리쳤다. 매소성 전투와 기벌포 해전은 신라가 당나라를 물리친 대표적인 승리로 신라가 단순히 동맹국이 아니라 독립적 군사적 역량을 가진 국가임을 증명했다. 현대 국제 정치에서 나당 전쟁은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박에 맞서는 전략을 탐구하는 데 중요한 교훈을 제공한다.
신라는 군사적 준비와 외교적 전략, 그리고 민족적 연대를 통해 강대국 당나라를 물리칠 수 있었다. 이는 오늘날 약소국들이 강대국과의 관계에서 자국의 이익을 지키기 위해 어떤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지를 잘 보여준다. 예를 들어 유럽의 소국들은 유럽연합 EU와 같은 초국가적 기구를 통해 강대국의 영향력에 맞서고 있으며 군사적으로는 동맹국들과의 협력을 통해 자국의 방어력을 강화하고 있다. 소정방의 죽음과 나당 전쟁은 약소국이 강대국의 압박 속에서도 독립성과 자주성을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다. 신라는 삼국 통일이라는 역사적 과업을 완수한 이후에도 당나라의 간섭을 물리치고 독립적 국가로서의 지위를 확립했다. 이는 오늘날 약소국들이 국제정치에서 자주성을 유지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한다. 결론적으로 소정방과 김유신의 갈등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약소국과 강대국 간의 복잡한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다. 현대 국제 정치에서도 이러한 관계는 여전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강대국과의 동맹 속에서 약소국은 자국의 독립성과 자주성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신라가 김유신과 같은 지도자를 통해 당나라의 압박에 맞섰던 것처럼 오늘날 약소국들도 민족적 자부심과 전략적 결단력을 통해 국제사회에서 자주성을 유지해야 한다. 역사인문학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인문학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